안녕하십니까. 국어 강사 안한섭입니다. 안한섭 오름국어 국어 오리엔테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이천이십육 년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이 오리엔테이션을 듣고 있습니다. 아, 이천이십육 년 출제 경향을 알려면 이천이십오 년도 출제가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봐야 맞겠죠. 이게 공무원 시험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하고 이천이십오 년으로 바뀌면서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 전에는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만 하면 암기형, 지식형 이런 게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런 시험 문제를 지양하고 아예 안 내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추론력. 얘는 뭐냐면 독해를 하더라도 제시문을 주거든요. 제시문 주고 다음 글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시오. 이랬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런 문제보다는 다음 글을 읽고 추론하는 것으로 옳지 않은 걸 고르시오. 다음 글을 읽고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요. 이걸 물어봐요. 다음 글을 읽고 추론하는 거죠. 두 번째, 논리입니다. 논리. 두 개의 전제를 줘요. 두 개의 전제를 주고 두 전제를 가지고 도출되는 결론이 무엇이냐, 이걸 물어보거나 다음과 같은 결론이 도출되었다. 생략된 전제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거나 이런 것들이 논리입니다. 이게 추가된 게 가장 큰 핵심입니다. 그리고 비판력도 추가됐습니다. 그 전에 시험은 다음 중 필자의 주장이 뭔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비판력입니다. 필자의 주장과 반대되는 이론, 즉 필자의 주장을 강화하는 거, 필자의 주장을 약화하는 걸 고르시오. 강화 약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필자의 주장에 해당하는 근거라면 강화하는 것, 필자의 주장에 반대한다 그러면 필자의 주장을 약화하는 것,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출제가 바뀌었다. 출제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국가직에서는 독해가 열세 문제 제일 많습니다. 문법 세 문제, 논리 세 문제, 어휘가 한 문제. 결국 우리는 독해를 위주로 공부를 하되 문법과 논리, 어휘 이 네 가지 항목을 전부 해야 된다. 지방직도 비슷합니다. 지방직은 한 문제가 늘었는데요. 지방직을 보시면 문법이 한 문제 들고 어휘가 한 문제 늘고, 결국 국가직이나 지방직이나 이 패턴입니다. 그러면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국가직 지방직 시험도 이럴 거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독해 위주로 공부하되 문법, 논리, 어휘를 같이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문 독해가 가장 많죠. 그 다음 문법 논리가 있고 어휘가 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문 독해를 가장 많이 준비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지문 독해가 어렵지는 않아요. 출제 유형을 알고 푸는 방법만 안다면 문제를 풀면 돼요. 단 시간 안에 풀 수 있냐, 즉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얼마나 지정된 시간에 빨리 풀, 정확히 말하면 스무 문제를 이십오 분 안에 풀어야 돼요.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걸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 걸 바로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문법과 논리가 틀리면 안 됩니다. 결국 고득점을 맞아야 합격하기 때문에 국어에서 고득점을 맞으려면 독해는 틀리면 안 되고 기본적으로 가야 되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가는데 빨리 푸는 거예요. 속도, 속도. 속도 빨리 풀어야 되고 문법과 논리를 맞춰야 고득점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어휘는 실용 어휘, 쉬운 어휘가 나오는데 지문을 읽으면서 푸는 어휘가 나옵니다. 문제를 풀어보는 수밖에 없겠죠. 자, 직무 연관성 높은 소재. 시험 보면요. 직무 연관성이 높은 소재, 새로운 형식 같은 말인데, 같은 말인데 어떤 형식의 지문이 나오냐면 다음은 실제 공문서이다. 이 공문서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고르죠. 이렇게 물어보거나 또는 실제로 공공언어 바로 쓰기라는 게 있거든요. 다음 중 공문서를 작성하고자 한다. 공공언어 바로 쓰기에서 다음 조건이 있는데 다음 조건에 맞추어서 쓴 것 중에 가장 잘 된 걸 고르죠. 또는 공공언어 바로 쓰기 원칙이 위배된 걸 고르죠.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실제로 공문서라든가 공공언어 바로 쓰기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물어봅니다. 근데 이것은 실제로 문법과 거의 흡사해요. 문법적인 지식이 없다면 이거를 제 시간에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문법적 공부가 돼야 된다. 그래서 빠른 시간에 풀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순발력을 길러야 되는데 이걸 기르려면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된다. 그래서 문제풀이 머리 훈련인데 많은 문제를 풀어가지고 몸이 아예 두뇌가 그 문제를 푸는데 딱 맞춤이 돼야 돼요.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푸는 게 중요한데 빠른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이 풀어야 된다. 그 푸는 요령, 스킬, 기술을 가르쳐 줄 거예요. 푸는 기술을 습득해야 제 시간 안에 빨리 풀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논리 추리능 문제, 이거는 논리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안 됨. 공문서 정도 이렇게 말했는데 결국 문법이에요. 문법. 올바른 문장 쓰는 거.
문법 지식이나 올바른 문장 쓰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배경 지식, 논리에 대한 배경 지식, 공문 수정, 문법에 대한 배경 지식을 알고 있어야 제 시간에 빨리 풀 수 있다. 자, 출제 경향 봐볼까요? 문법, 어휘, 독해, 논리. 자, 선생님 문학은 안 나온 것 같은데요. 문학이 독해로 나와요. 독해로. 그래서 안 나온 건 아니고요. 시나 소설을 독해로 내요. 독해로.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유치환의 깃발이라는 시를 설명하는 평론이에요. 평론. 유치환의 깃발에 보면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하고 뭐 화자는 뭐를 하고 뭐하고 막 이렇게 설명됩니다. 이 글을 읽고 내용으로 옳지 않은 곳 이걸 물어봐요. 결국 문학에 대한 유명한 작가, 유명한 작품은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면 읽고 푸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문학 작가, 문학 특징들을 간략히 공부하는 것도 필요하겠다. 그 독해 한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나머지는 아까 했던 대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한섭 오름국어는 독해를 제일 많이 해야 돼요. 제일 많이. 독해 특징이 늘 있으면 늘 이걸 하고 그 다음 독해 안에서 어휘 문제를 맞추는 거. 그 다음 문법 지식을 가지고 독해를 푸는 거, 논리 지식이 있어가지고 논리 문제 푸는 거. 이렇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커리큘럼을 보시면요. 이미 독해 모의고사는 이미 촬영이 끝이 났고요. 이거를 보시면 돼요. 강추. 이건 아마 전국 최초일 겁니다. 제가 독해만 모의고사를 하는 거예요. 독해만, 하프 모의고사는 아니고요. 독해만 모의고사 해가지고 시간을 주고 딱 풀었어요. 가지고 해, 뭐야, 설명을 하고 뭐가 오답률이 높았는지도 공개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고 자기 실력 위치와 함께 시간 안에 풀 수 있는지 확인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강조하는 게 데일리 국어입니다. 매일 국어입니다. 매일 국어 좀 이따 다시 설명할 텐데 어떤 매일 하는 건데 그게 왜 중요한지를 바로 설명해 줄게요. 그 다음에 이론 수업, 그 다음에 이 이론이 엄청 길어요. 일주일에 여덟 시간씩 수업하거든요. 이걸 압축을 했던 수업. 그 다음에 단원별 기출과 예상 문제, 단원별, 그 다음에 모의고사입니다. 모의고사. 이런 식으로 진행돼서 아, 일반 지방직, 국가직 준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꼭 들으셔야 되고 추가로 매일 국어를 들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논리 수업이 한 번 더 있네요. 아시겠죠?
자, 먼저 올인원 이론 수업입니다. 당연히 이천이십오 년 출제기조 변화 등에 따라 가지고 강의를 한 거고요. 전범위가 나옵니다. 전범위. 그리고 기본 개념부터 심화 내용까지 이론을 다 설명을 합니다. 이론을. 그래서 이 이론 기본이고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 데일리 국어, 매일 국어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하루에 엄청난 많은 독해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집중도 안 되고요. 그래서 매일 조금씩만. 그래서 매일 여섯 문제입니다. 여섯 문제를 매일 풀어보는 겁니다. 매일. 그래서 여섯 문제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문제가 있죠. 그러면 일 번이 공문서 수정입니다. 또는 공공언어 바로쓰기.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이 독해입니다. 오 번은 논리고요. 육 번은 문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 여섯 문제씩만 풀어보는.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전범위. 그리고 중간에 어휘 문제도 하나씩 들어가고 중간에 문학 문제도 들어가고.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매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부담 없이 매일 꼭 수업을 들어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수업 듣기 전에는 올인원 이론 수업을 먼저 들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 독해 모의고사. 요거는 가장 많이 출제되는 독해를 대비하기 위한 건데요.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그리고 구성, 주제 찾기, 전개 방식, 뭐 비판력, 추론 강화 약화 등등등 이런 것들을 전부 총망라해서 어, 문학을 독해로 바꾼 것까지 해서 독해, 모든 독해를 할 수 있는 독해만 모의고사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꼭 수업을 들으시기를 권장합니다. 실은 이 독해 모의고사만 다 들어도 독해에 대한 자신감이 팍 생기고 독해만큼은 아마 충분히 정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독해와 논리 얘는 뭐냐면 독해 모의고사 나오지 않았던 이 독해하고 논리 문제면 논리, 논리, 논리. 적어도 논리는 한 이백 문제 정도는 풀어줘야, 욕심 같으면 삼백 문제 풀면 좋겠지만 논리 문제를, 그래서 시험에 나올 만한 논리 문제와 함께 깊이 있는 심한 논리 문제까지 다루는 논리를 하는 수업입니다. 독해와 함께. 그래서 이 수업도 꼭 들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처음 수업을 듣는 초시생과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도전하는 수험생들의 공부 방법 차이입니다. 처음 공무원 입문해서 아, 초시생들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당연히 독해, 논리, 문법, 어휘, 까지 해서 전범위를, 전범위를 하는 수업을 듣는 겁니다. 당연히 기본 개념에다가 심화 이론까지 듣는 수업. 그리고 그날 공부한 거 복습. 여기 있죠? 전범위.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최희생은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먼저 논리를 우선적으로 해야 돼요. 아마 시험에 떨어졌다면, 한 번씩 떨어졌다면 논리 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 두 문제 틀렸을 거예요. 논리에서 한 문제 틀려버리면 큰일인 겁니다. 이거는 점수를 맞고 가야 돼요. 그래서 재수생들은 반드시 논리 공부를 우선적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한 번도 안 나왔던, 전에 이천이십사 년 안 했던 공공언어 바로쓰기, 공문서 수정 이거를 하시고, 그리고 늘 해왔던 대로 독해를 추가로 하시면 되겠다. 따라서 재수생들은 독해 푸는 속도를 향상하려면 많은 문제를 풀어야죠. 그래서 문제풀이 있는 특강 수업을 꼭 추가로 들으셔서 많은 문제 풀어서 독해 향상을 했으면 좋겠다. 정리하면 제 강의는 기본 개념 올인원 수업. 알겠죠? 그리고 웬만하면 개념 위주로 하기 때문에 쉽게 설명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쉽게 설명을 한다. 그리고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쉬운 설명한다는 것은 예문을 다양하게 듣는 거죠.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강의가 마무리되는데, 아, 피드백 중심 이게 뭐냐면, 아, 동영상을 수, 수강하는 학생들은 아, 와우의 홈페이지 들어가면 교수님께 질문하기 있으면 제가 이십사 시간에 실은 강의하거나 취침 중 아니라면 바로바로 답변해 줍니다. 쉬는 시간에도 답변해 줘요. 다만 휴대폰으로 답변하기 때문에 답변이 조금 좀 속도가 더딜 수도 있고요. 조금 이렇게 분량이 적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공부와 관련된 질문하시면 바로바로 답변을 꼭 해주겠습니다. 많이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질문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바로바로 답변해 주니까 이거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 국어, 오름국어 오리엔테이션 설명을 다 했습니다. 꼭 이 오리엔테이션 끝나고 나서 본 강의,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저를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 마치겠습니다.